Let's go.
왜 저희 교대에 지원하고 싶은 다른 곳도 혹시 찾아보셨 아는 대로 얘기해 보시겠어요? 왜 인공지능인가요? 설문지법에 대해서 유의사항, 미술 시간에도 모든 원들 충돌 또 본인 견해까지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? 저희 교대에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긴장하지 마시고 본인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하시면 되겠고요. 어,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어, 우선 첫 번째로 일 번 학생부터 왜 저희 교대에 지원하고 싶은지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.
일단은 역사와 전통이 아주 깊고요. 하다 보니까 여러 사업, 디지털 새싹 이런 것도 하시고 하는 걸 했는, 봤는데 그걸 보면서 개방적인 사고를 가진 학교다 생각하고 이제 저의 교육 철학이 잘 맞을 것 같아서 이 교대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다른 곳도 혹시 찾아보셨나요? 찾아보지 못했었고요.
네.
그 디지털 새싹 그 뭐 역량 강화 수업이라고 했던데 아는 대로 얘기해 보시겠어요?
방학 때 학교에 가가지고 아이들한테 에이아이 키트 같은 걸 좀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걸 봤습니다.
왜 그런 교육이 다른 교육보다 방학 때 가르치는 게 더 필요할까요?
방학 때 하면은 뭐 일단은 학생들은 시간이 많으니까 참여율이 높을 거고 개학하고 수업을 할 때 이런 수업을 같이 하다 보면 하면은
보충 수업도 있을 텐데 왜 인공지능인가요?
에이아이 같은 게 많이 발전했잖아요. 조금 뒤처지면은 앞으로 살아가기 좀 불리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
본인이 가장 인상 깊었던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얘기해 보시겠습니까?
이제 그 선배들이 아동보호센터 같은 곳에서 봉사를 했다고 이야기거리를 들려주셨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제
음, 봉사활동 나갔던 선배님들이 생각 가지고 느낀 점을 얘기했을 텐데 아, 좀 새롭게 다가왔다라는 내용이 혹시 있었나요?
아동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연령층이 되게 다양해요. 고등학생도 중학생도 있고 초등학생도 있고 학생들마다 가르치는 편이라 해야 되나? 약간 좀 달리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냥 좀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저 괜찮고요. 미술 시간에도 모든 원들 충돌 상황이 좀 발생했다고 하는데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얘기해 보시겠어요?
손잡이 같은 걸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손잡이를 만드냐에 따라서 조금 의견이 갈리가지고 충돌이 일어났었, 일어났었는데요. 하다 만들다 보면은 많은 예비 블록 같은 게 있잖아요. 이제 각자 만들어 보라 한 다음에 만들어 본 결과물을 이제 대입을 해봤어요. 근데 그러다가 장점을 합친 그런 새로운 손잡이를 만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이 나와서 아예 새로운 손잡이를 만들어서 충돌을 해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, 두 가지를 결합하지 못하는 경우가 존재해요. 어떻게 갈등을 완화시킬 수 있을까요?
어, 이렇게 투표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쪽이어도 저는 기분 나빠하는 것 같고 이럴 때는 투표하는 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특수교사의 어, 극단적인 선택에 학교의 책임을 묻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나왔는데 학교의 책임을 묻는 것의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이 무엇이 있고 또 본인 견해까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제대로 된 정책이나 뭐 이런 게 없는 입장에서 보면은 솔직히 학교 측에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긴 합니다. 그 특수교사 한 명당 학생들 몇 명을 제한을 둔단 말이에요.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인원을 넘은 수의 학생들을 맡겼단 말이에요. 교육부에서 만들었던 정책이 어긋난 걸 학교 측에서 시행을 했기 때문에 학교 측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
견해는 잘 얘기했는데 학교 측에서 물으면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?
일단 단점은 확실히 큰 것 같아요. 부정적인 이미지가 너무 커져, 커져버리잖아요. 그런 것도 있고 해서.
알겠습니다. 설문지법에 대해서 유의사항 얘기해 주십시오.
음, 설문지법 같은 경우에는 편가르기로 한다면은 뭐 단점이나 그런 건 없을 수 있는데 의견을 묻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터무니없는 이제 설문지 답변으로 인해서 이 한 학생으로 인해서 약간 좀 결과 애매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
음, 음, 개선하기 위한 방법까지는 혹시 찾아보셨나요?
이 단점을 보완할 수는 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왜냐하면은 이 학생이 A의 의견을 주장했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약간 그 학생은 이 의견이 맞다고 생각하는 입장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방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앞으로 해결하는 방법.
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우리 두 친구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.